세상은 끊임없이 움직입니다. 빠르고 예측할 수 없게 복잡한 변화 속에서 질서 있는 흐름을 만들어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혼잡한 행정의 길목에서, 제도의 틈새에서, 사람과 사람 사이의 갈등 속에서 우리는 더 나은 방향을 찾고 세상의 변화를 흐름으로 만들어냅니다. 정책이 머무르지 않고 변화가 끊기지 않도록 대한민국의 새로운 흐름을 만드는 사람들. 한국행정연구원. 1991년 행정의 전문성과 공공성을 높이기 위해 한국행정연구원이 세워졌습니다. 조직과 규제, 평가와 갈등관리, 행정 데이터와 국제협력까지 우리는 국가행정의 전 과정을 연구하고 변화의 기반을 설계합니다. 우리는 연구로 정책의 방향을 세우고 정부 혁신과 재난안전, 국제개발협력 등 국가 정책이 더 멀리, 더 유연하게 나아가도록 만듭니다. 저출산과 초고령화, 기술 혁신이 맞물린 대전환의 시대. 더 깊은 통찰과 실행력으로 행정혁신의 새로운 길을 개척합니다. 한국행정연구원은 지역사회와 함께하고 시민과 소통하며 사회적 책임을 실천합니다. 공정하고 창의적인 연구문화를 바탕으로 세계와 함께 대한민국 행정의 미래를 만들어갑니다. 지난 35년, 우리는 정부 혁신과 성과관리의 기틀을 세우고 행정 데이터와 국제협력 연구로 국민이 체감하는 변화를 현실로 만들어왔습니다. 이제 행정이 대한민국의 산업과 국민 삶의 변화보다 더 앞설 수 있도록 한국행정연구원의 연구혁신은 계속될 것입니다. 더 유연한 제도, 더 열린 행정으로 세상의 흐름을 앞서 만듭니다. 한국행정연구원.